약간 좀 그런 느낌이 지금 기억... <laughs> 아, 나 지금 어디 가는 건지 모르겠어. 이게, 어... 길이... 어, 뭐야, 진짜네? <gasps> 야, 정말 이 게임 미쳤다. 이거 돌이에요, 근데? 가도 되는 거야? <gasps> 탐험가래요, 도전과제. 와, 진짜 미쳤어. 아, 이거구나. 와, 저 다 모았어요, 그러면. 헐, 야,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, 이 게임. 아니, 뭔가 이 돌을 이용해서 뭔가 하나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? 아직 얘를 한 번도 안 타본 것 같아서. 야, 근데 이거 진짜로 이렇게 한단 말이야? 이 게임 너무 무서운데? 으짜. 그러면 나는 잠깐만, 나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? 잘못 안... 잠깐만. 길이 지금... 아, 어? 다시 저 돌을 타고 가야 되는 건가? 저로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? 아, 맞다. 아, 그렇게 하는 건가 보다. 야, 게임을 진짜 어렵게 만들었네. 됐다. 뭐야? 이렇게 하면 기억 다 먹은 거다. 아마 그럴걸요? 미리, 아, 미리 볼까? 말까? 좀 궁금한데? 맞네. 다 모았네. 제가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개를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비워져 있어가지고 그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해서 막 전으로 돌아가려고 그랬는데 그 돌아갈 수가 없는 그런 거여가지고 그 다음 장면들은 다 이런 거긴 한데 이거는 먹으면서 보는 걸로 할게요. 이게 또 먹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. 끝까지 어려워. 쉬운 거 하나도 없어. <laughs> 진짜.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겠으니까 일단 슝.
됐다. 그래도 진짜 이게 한 번 해보는 게 꽤 쉽구나. 플레이 타임도 좀 짧아지는 것 같고. <laughs> 없죠? 그럼 이제 가는 걸로. 아, 다 찾으니까 너무 후련해. 너무 기분 좋다, 진짜. 그때 저거 못 찾아가지고 아, 찝찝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쟤네를 도대체 어떻게 하지? 그리고 그때 제가 한번 다시 해보려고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공략을 한번 봤는데 이게 <laughs> 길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더라고요. 더 헷갈려. 그래서 의미가 없는데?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알아서 내가 해볼까? 이러고 <laughs> 그랬었는데. 예, 이거 먹는 거. 이거 먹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, 여태까지. 아까 그, 그 돌도 그냥 저리 가라해요. 얘가 제일 어려워. 진짜 얘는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애가 아니거든요? 떨어져야 돼. 이렇게 좀 내려가다 보면은 그냥 공략집이 돼버렸네, 진짜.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, 이렇게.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저 그냥 지나쳐서 갔었거든요. 이 통나무 밟고. 그게 아니었어. 통나무를 아! 그게 아니고 통나무 밟고 쭉 건너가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와, 나 이거 어떻게 이게 설마 했거든요? 아까 그 돌이랑 똑같아요. 그냥 이거 밟고 그냥 조심조심 해서 아! <laughs> 가면 되는데 이거 너무 어려워. 와, 다 왔어. 이거예요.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, 진짜? <laughs> 이게 뭐야. 너무 무섭잖아, 게임이. 지금 의견이 약간 갈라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쪽 촌장에 두 명은 아닐 텐데 이게 의견이 갈라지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의 갈등이 좀 생기는 것 같고, 와, 전 진짜 이게 와, 어떻게 이걸 이렇게 만들지? 라는 <laughs> 다시 내려가야 돼. 왜냐면 저길 건너야 되거든요. 진짜 악랄해.
내려가야 되는데? 후. 통나무가 그러면 언제쯤, 아, 됐다. 후. 예. 아휴, 무서운 게임이야. 전혀 힐링스럽지가 않아. <laughs> 특히 퍼즐에서는 <laughs> 좀 그런 것 같네요. 여기서도, 그리고 이게 죽었을 때 그 자리에서 죽는 게 살아난 게 아니라 한참 뒤에서 막 살아나고 하니까 이거를 먹으러 가는 것도 기억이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노래소리가 원래 안 나왔나? 여기가? 잠깐만, 나 지금 어떻게 해야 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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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여기 맞아. 여기 이렇게 맞물려야 되지? 아! <laughs> 또 죽는 줄. 가다가 아마 하나 있고 또 위에 아마 하나서 두 개였던 걸로 아는데? 그러지 않았나 싶었어요, 아마. 그러지 않았나 싶은데 올라가. 가, 더. 아, 손가락 아파. 이 게임 하다 보면 내 손가락이 진짜. 아. 테테테테테테. 갑시다. 잘했어. 가자. 진짜 게임은 되게 잘 만든 것 같은데. 거기 아니고. 노랫소리가 원래 이렇게 잘 안 나왔었나? 음악이 안 나오니까 느낌이 이상하네? 결국 떨어지게 되는 의견이 안 맞으니까 아마 저쪽 가족은 이쪽으로 가야 된다 생각을 한 거고, 저기 남자 가족도 아마 그렇게 해서 둘이 헤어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 뭐 나중에 다시 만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저도 여기 이 거리라는 스테이지까지밖에 해본 적이 없, 그때 여기까지밖에 안 했었어가지고 여기서 기억을, 기억을 먹을 만한 그게 없었나? 어, 이렇게 되면은 뭐 하나 안 먹었나? <laughs> 모르겠네. 근데 이미 어차피 다 먹은 상태로 되어 있긴 하니까. 점프! 아, 맞아. 여기 내려가면은 먹을 수 있는 거 있, 있던 것 같은데? 그리고 위에 하나 있고. 그러면 아마 개수가 딱딱 맞는 것 같은데? 이게 떨어지지 않나요? 오야. 자이로드롭이다. 아! <laughs> 죽을 순 없지. 다 와가지고. 여기 기억. 이렇게 해서 둘이 헤어지게 되네요. 아, 좀 그렇다. 근데 저렇게 헤어지면은 어떻게 다시 만나지? 이게 아예 갈리는 건데 그러면 다시 만나기가 힘들 것 같은데 뭐 연락수단 같은 것도 없잖아요. 완전 소꿉친구인데 이 다음 스테이지도 되게 암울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앞으로는 좀 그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가자 가자. 근데 이것도 두 번 해보니까 엄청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어려워. <laughs> 무슨 말이지? <laughs> 예, 어렵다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렵긴 해요, 사실. 이게 왜 그랬냐면은 그 통나무랑 돌 할 때 이 키보드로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그게 살짝 좀 어려웠어가지고. 어? 뭐야? 저 밑에 왜 기억이 있지? 어? 저거 뭐야? 근데 나 저거 이게 마지막 기억 같은데, 그러면 지금 잠깐만, 저 밑에 있는 게 지금, 아! 그렇구나. 아, 여기 있었구나, 기억이. 이미 다 먹은 거지만 그래도 보이니 또 먹어주도록 합시다. 야! 좀 땡겨 올려, 올려야겠다. 그러네. 아까 그 마지막 기억이 맞네요. 본 거니까 패스하고 올라가야 돼. 나는 <laughs> 내려갈 순 없고. 꼭 저런 데 오른쪽에도 꼭 기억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. 아이고, 야. 이거 근데 정말 정확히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지? 게임이 아니 달팽이한테 막 치질 않나. 그치? 아! <laughs> 됐다. 다 왔어요. 고생 끝! <laughs> 고생 끝이야. 근데 이제 행복 시작은 없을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 이게 스테이지가 몇 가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, 많을 것 같기도 하고. 그 다음이 이게 거리. 도시? 아닌데 도시가 나올 리가 있나? 도시인가? <gasps> 저게 그거네. 아까 그 그림에서만 보던. 음. 토닥토닥. 슬프네. 근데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.
근데 혹시 저기까지 가는 건가 생각이 들었거든요? 그러면 스테이지가 꽤 많다는 소린데? 이게 어떻게 이어져서 갈진 모르겠는데 지금 일로 가니까 앞으로 몇 개가 더 남은 것 같은데? 약간 석상? 제가 거기 아까 삼에서 끝냈고 여긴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. 이게 제목이 뭐지? 아, 외톨이구나. 웬 도시? <laughs> 아니, 솔직히 도시라는 것 자체가 지금 여기 배경과 어울리지 않는 그건데 다른 걸 봤나 본데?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외톨이부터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